짠!
우와.
정리하지 말라고.
좋아, 양치. 좋아, 양치.
노지는 그래. 어, 배추다.
시판에 파는 스파게티 소스 이용하시면 돼요. 미트 소스, 토마토 소스, 뭐 마늘, 양파 소스 다 괜찮아요. 저는 토마토 퓨레 들어갔고 마늘, 그리고 치킨 스톡 간이하게.
완전 골라? 아, 나 실제 생각해. 골라줘. 아빠가 골라줘.
단 것도 조금 넣어주세요. 스테비아하고 케첩 들어가도 돼요.
꼭 오래 끓이는 라구소스 아니어도 이렇게만 해줘도 맛있어요. 이렇게 원하는 농도까지 좀 잡혔으면 끝이에요. 너무 흐르지 않게 농도가 조금 이렇게 되직하게 잡힐 정도로 졸여주세요.
이해 못하고.
쿠팡에서 구입하고 있는 타르트 쉘인데요. 너무 편해가지고 되게 자주 구입해요. 키쉬도 여기다 만들어 먹고 에그 타르트도 만들어 먹고 호두 타르트도 마-, 맛있어요. 열여덟 개가 들어있어요. 이렇게. 이게 딱딱한 에그 타르트 그 쉘은 아니고요. 페스츄리처럼 이렇게 부풀어 오르는 바삭한 그런 쉘이에요. 밑에 치즈를 살짝 깔게요. 여기다가 가져갔던 거를 넣어줘요.
아니 그렇게 돼 있잖아.
비프 파이야. 자, 모짜렐라.
저 저거 입어.
아, 거의 다 됐어.
잘 먹겠습니다.
짜잔. 맛있겠다. 짠. 맛있게 구워져 나온 비프 파이.
아, 그.
자, 첫째 거 치즈 안 나온 거. 가져가 주세요. 조심해.
자.
잘 먹겠습니다.
네. 네. 식혀서 오븐에서 갓 나온 거여가지고 뜨거워요.
맛있다.
엄마, 술 하나
건강한 맛이야. 맛있다.
근데 이제 당분간은 라면 안 먹을 것 같아.
아니 그럼
작지만요, 우리. 엄마 교회 못 갈 수도 있겠는데.
응, 먹고 나면 돼.
아, 바로 되잖아. 시간 맞췄어.
나 배고픈데 많이 먹고 싶은데 더 먹고 싶은데.
많이 먹어. 어, 먹어 먹어. 오늘은 마트에서 꽃등심이 세일하길래 가지고 왔습니다. 구운 거 하나로 솥밥을 해서 먹을게요. 좀 질길 것 같은 부분 있잖아요. 여기는 칼로 좀 콩콩 핏줄이 있는 부분은 좀 쿡쿡쿡 한 개. 올리브오일 두께를 좀 봐주시면서 소금을 뿌려주세요. 표고버섯, 엄마가 보내주신 버섯인데 엄청 실하죠. 그냥 소금 후추만 해서 볶아 먹어도 진짜 맛있더라고요. 이걸로 버섯밥. 고기 구운 팬 그대로 쌀을 넣어줘요. 불린 쌀 세 컵. 아, 버섯을 볶았어야 되는데. 이럴 때도 있죠. 그럴 때는 버섯을 같이 넣어버릴 겁니다. 이거는 당근, 호박, 양파 이렇게 다져놨던 거, 냉동했던 거예요. 또 이렇게 계란찜이나 계란말이, 이것도 솥밥 할 때 넣어도 좋아요. 자, 원래는 이 기름에 버섯을 먼저 볶으려고 했지만 쌀이랑 같이 볶아줄게요. 그럴 때는 엄청 그게 중요하진 않아요. 자, 버섯은 맛간장 간 좀 해주고, 는 들기름, 파리랑 버섯이랑 같이 볶아주세요. 쭈유 넣어줄게요. 크게 네. 부글부글 올라오려고 할 때 지금 칠이에요. 뚜껑 덮기 전까지 저어주세요. 육으로 줄여서 오 분. 자, 그동안 쪽파를 썰어 놓으면 돼요. 돌아, 돌아, 돌아. 아주 약하게 불을 낮춰서 십오 분 해주시면 돼요. 가스불을 완전히 꺼질라 말랑할 때까지 꽉 줄여주시고요. 저는 인덕션 이입니다. 뜸들이기 십 분 하시고 드시면 됩니다. 귀엽죠? 수제 오색면이에요. 사과, 흑미, 홍국, 강황, 클로렐라 있었거든요. 이게 클로렐라인 것 같고요. 요거는 홍국이 아닐까 싶어요.
이제 나!
냉면 먹을 사람!
나!
어,
엄마 냉면 세 개.
어, 세 개. 이, 삼 분.
엄마 나 많이 줘야 돼.
포장이 이렇게 일 인분씩 되어 있는 거 너무 좋다. 와, 색깔 예쁘다. 그쵸? 냉동실에 잠깐 있었던 소고기 맛 동치미 맛 섞어줄게.
먹게. 어?
김치. 김치를 조금 이제 얹어 먹으면 완전 맛있거든요. 난 먼저 먹을래? 응, 먹어.
응.
이분 빨리 오고 열어야 되는데.
맛있어? 응.
응.
이,
짠.
우와.
우와.
소고기다.
네.
여기다 계란 하나 딱 풀어야 되는데 엄마.
유튜브에.
맞아. 너 오늘 괜찮을 것 같아. 맞아.
응. 맛있겠다.
응. 밥이랑 버섯이랑 해가지고 줄게.
엄마 내 거 고기 많이 주라.
알았어.
응. 이래서 내일 학교 가. 내가 몰라. 안 지냈어. 그 빵수. 그거 하기 전에 그걸 탈출 실패했지. 어? 탈출 실패했지.
잘 먹겠습니다.
만약 아주 많이 나오는. 근데 면 색깔이 어떻게 핑크색으로 변했지?
스테이크 소스 줄까?
오!
한 먹어.
물, 물, 물.
약 봐도 돈까스.
같은데.
유라, 그 고기 찍어 먹어. 네.
이 대이 비율로 넣는 거야?
그런 거 없어. 그냥 넣어. 들은 이제 여기다 겨자를 넣었어.
하나만 켜.
너도 넣어볼래?
그저 난 거 한번 먹어볼래.
응.
아, 뭐.
그만 먹어. 드셔보시고 취향껏 식초를 추가하세요. 아, 완전 시원한 여름에 먹는 국수. 음, 밥 너무 고소해. 음,
싱글스 아예 없어?
식당 가서 막 국밥집이나 막.
왜?
아, 진짜 시원해.
시원하지? 와, 다 먹었어?
빨리 먹어.
진짜 나 다 먹어.
음,
너 요리 잘 먹었네. 싹싹 먹었네.
다 먹었죠? 다 먹었습니다. 음.
옛날에는 이런 게 마을을 지켜주는 거였대.
맞아, 맞아, 맞아.
이상한 냄새 나 여기서.
잠자리 잡으려고 그랬어?
아빠 저것도 못 잡아. 아니 아니 아니. 그 뭐야 저정도.
아이고, 문 닫혀, 닫히는 거 봐.
어, 저 줄 서 있잖아.
물은 손으로 만지지 않아요. 눈으로만 관람해 주세요.
네. 들어가자. 화장실 이쪽에 가면 있다는데?
누워 앉아.
여기 이런 것도 있다.
어, 엄마, 엄마.
음, 앵무새다. 이게 뭐야?
장수풍뎅이 애벌레. 파볼까?
장수풍뎅이 애벌레? 하면 안 되지.
파보고
거북이가 있어? 어디 있어?
근데 저거 진짜 거북이 아니지?
저 진짜 거북이야.
어, 거북이 저기 있네.
근데 왜 안 움직여? 저거 모양이잖아.
자고 있는 거야. 실제 거북이야.
육지 거북이래, 육지 거북이. 그래, 기니피그 있다.
너무 귀여워, 엄마.
귀여워?
안
장수풍뎅이 많다.
젤리 다 먹었어.
응.
진짜 먹고 있는 거야. 헐.
걔는 어디 가서 숨었나?
여기 숨었어. 어, 저기다, 저기다.
자나?
얘네가 장수풍뎅이가 젤리를 좋아하나 보네?
아, 그래?
어, 젤리 먹어.
어디 있어?
걔네 젤리 먹어.
밑에 있잖아.
아니야?
아, 그러네.
원래 젤리 먹어.
오.
원래 저기, 저기 나무에 꽂아줘야 되는데. 실버, 실버 콩 스킨스. 이건 뭘까?
온순하대, 그래도. 종이거.
난 거북이가 제일 신기해. 뭐야, 얘? 뭐? 나도 인사했어.
어. <laughs> 또 인사해. 또 인사한다. 안녕. 아까는 여기 없었는데.
제 장수풍뎅이 아니야? 저기 있는 저 검정색?
아니, 장수풍뎅이 여기 옆에 있잖아. 어디로 가려고 그러는 거지? 음.
나는 뽀로로 치킨 먹어도 되나? 우와, 시원하다. 나는 쿠키랑, 나는 이거랑, 이거 초코우유.
음료 먹을 거야?
나 음료랑 이것도 먹고 싶어. 음료?
어, 기다려, 일단. 빵 종류가 다 나가고 휘낭시에랑 이런 쿠키 있었어요.
무슨 맛인데? 뭐야? 아빠, 우리 오렌지 두 개 샀어?
흐르더라도.
있잖아. 나 안 봐. 나 줘.
지금, 어, 여기 봐봐.
근데 불, 불이 많이 들어왔다.
깜깜해졌어.
엄마 이거 들고 이동하면 안 돼.
응, 맞아. 그러네.
막대만이 잡았나?
일 층에 오면 이렇게 큰 잉어도 있어요. 사진이 나와?
잘 안 나.
하나, 둘, 셋. 아, 신기하다, 그지?
나도 찍어줄게.
어?
엄마 찍어줄게. 엄마 아빠 둘이 서봐.
어.
이게 근데 실제보다는 멋있다. 밤 되니까 되게 멋있다.
그러니까.
어, 주아 여기 온다.
어디? 주아야!
잃어버린 줄 알았어?
무서웠다, 무서웠다. 일로 와, 주아 옆에 와. 하나, 셋.
전화 너무 달라 했어 나 거.
아, 그랬어. 어디 있었는데 너 계속 카페에 있었어? 아니, 왜?
응, 카페 있다가 안 와가지고.
근데 갔다 왔나 봐.
어? 얘, 얘 어딨어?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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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파리지. 이게 한정식이라는 거야. 아, 여기 있다. 아니야? 이게 아니요.
아. 우와! 아, 여기는 애초에 타는 게 이쪽이야? 왜 안 올라와? 무서워? 안녕. <laughs> 어. 어. 예. <laughs>